그동안 일반 쓰레기로 무분별하게 버려지던 나무 젓가락과 나무 꼬챙이, 알고 보면 활용 가치가 높은 훌륭한 재활용 재료인데요. 국내 최초로 폐나무젓가락 등을 활용해 가구 등에 쓰는 나무 합판을 만드는 곳이 있습니다. 탕후루, 꼬치류 음식 등이 넘치는 요즘 나무 일회용품을 버리지 않고 업사이클링하는 좋은 방안이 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주 팔복동의 한 작업장. 전국에서 보낸 택배 상자가 작업실 한편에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 사용한 뒤 간단히 씻은 나무 젓가락과 꼬챙이, 유통기한이 지나 사용하지 않은 폐나무 젓가락 등이 수북합니다. 활용 가치가 없어진 나무 일회용품을 소각하거나 매립하는 일반적인 처리 방법 대신 가구 등의 재료로 쓰일 나무 합판으로 재탄생하는 자원순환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일회용 나무젓가락과 꼬챙이 등을 크기별로 나눠 전용 프레스로 누르기만 하면 자연스럽고 견고한 집성목이 금세 만들어집니다.
어, 이거 자체가 원래 버려져야 되는 이제 탄소, 그렇죠. 버려지는 중인 탄소를 다시 저장을 해서 탄소 저장량까지 가지기 때문에.
국내에서 사용되는 일회용 나무젓가락은 연간 이십오억 개. 관광지를 중심으로 유행하는 꼬치를 꿰는 나무 꼬챙이는 버려지는 규모조차 파악되지 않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의 중심 거리 태조로에 위치한 열네 개 꼬치가게가 한 달 동안 쓰는 꼬챙이만 대략 이만 개가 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국내에서 연간 사용하는 나무 젓가락 이십오억 개로는 백오십만 장의 나무 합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총 십오만 그루의 나무를 베어내지 않아도 되며 이백이십오 톤의 탄소를 저장하는 셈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렇게 많은 자원이 전부 일반 쓰레기로 분류돼 자원순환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조례에 재활용 가능한 품목이 있는데 거기에는 아예 나무류는 포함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나무젓가락을 가구로 탈바꿈하는 기술이 개발되어도 현재로서는 개인이나 단체 차원의 기부에 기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재활용이 가장 어려운 게 소재가 안정적으로 지속된, 보급되는 거거든요. 이 나무 꼬치만을 따로 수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일회용이란 딱지가 붙어 당연하게 버려지던 나무 젓가락과 나무 꼬치. 아까운 친환경 재료가 쓰레기통에서 구출돼 자원순환의 길을 걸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지구 새로봄, 전주MBC 목서윤입니다.